자, 투자를 목적으로 하셨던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하반기 눈물 흘릴 일이 있고 막 입에 거품 물릴 일이 있다고 하십니다. <laughs> 속상하니까 진짜. 요즘 그렇잖아요. 가뜩이나 힘든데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어떻게 보면 빠를 수도 있으니까 정리하실 것도 좀 정리하셔서, 또한 주택이나 아니면 담보로 내가 이렇게 좀 하셨던 분들 금전으로 많이 쪼인다라고 하십니다. 직장으로 인해서 내가 사는 곳을 뭐 이렇게 옮기시려고 하시는 분들, 옮기는 거 예, 괜찮습니다. 뛰신 분들은 뭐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북쪽을 조금만 삼가하시면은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하나를 갖고 세 개를 만들고 세 개를 갖고 다섯 개를 만드는 이렇게 마술 같은 일이 하반기 때는 좀 있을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. 예, 이게 뭐냐면은 똑같은 거를 가지고도 어떤 사람 하나 갖고는 하나 지키기도 힘든데 또 어떠신 분들은 하나 갖고도 그거를 요령있게 잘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하반기 때 금전이나 이런 것들이 매직처럼. 자, 육십구 세이신 분들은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칠십이 되시잖아요. 여기저기 안 아픈 데가 없네. 축이 나는 것 같고 여기저기 안 아픈 데가 없어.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어떻게 보면은 닭띠이신 분들이 내가 몸으로 치는 일이 참 이렇게 가만히 생각하고 보면 여러 군데가 될 거예요. 건강관리 하반기 때까지 좀 잘하시고, 건강은 어떻게 보면은 나도 편할 수 있지만 이게 돈하고도 연관이 돼 있는 거잖아요. 건강 하반기 때 좀 잘 챙기세요. 또한 지금도 뭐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. 직업 갖고 또 내 사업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 하반기 때 그 자리에 그대로 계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, 힘드시더라도 하반기 때 그 자리에 조금만 어, 좀 버텨보시라고 하십니다.